장성읍 복지기동대가 우리 읍장님 비롯해서 청년 위주로 장성중학교 바로 맞은편 50대 정도 되는 집에 찾아왔습니다. 근데 안에 들어가면 너무 많은 쓰레기나 모든 부분을 집에 다 이렇게 싸놔서 이제 그 부분을 오늘 청소하고 그 등도 달아주고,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요즘 이런 젊은 세대들이 오래 그러니까 버리지 않고 그냥 은둔 생활을 하는 이런 젊은 층들이 지금 많아지고 있고, 그게 어떻게 보면 사회적인 현실인데 복지기동대에서 또 이런 사각지대에 있는 젊은 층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오늘 찾아왔습니다. 오늘 제일 중요한 거는 저희가 청소를 하러 왔잖아요. 일반 집보다 더 깨끗하게 청소하는 게 목적이고, 등을 달아줘서 또 환한하게 생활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주고 복지기동대들 마음이 전달이 됐으면 합니다. 장성읍 복지기동대 화이팅! 장성읍 복지기동대 화이팅!